민준이한테서 전화는 왔디나? 아니, 통화한 지 한 두 달은 됐다. 군대 간다디. 군대 갔나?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오빠가 군대 갔다면 할매한테 왔다 갔지. 이번 학기 등록 못했다고 하니깐 그냥 알바하며 잘 지낼 거다. 등록금 못고 있던지. 그래 무소식이 희소식이라잖아. 등록금이 얼마나 모자랐다고 하디? 미나가 반색을 했다. 왜? 할매 돈 있나? 있으면 우짤라고. 묵고 죽을라 해도 없다. 참말로 독하지. 신랑이 아무리 싫다 해도 젖먹이 남매 버려두고 한번 찾아오기는커녕 우째 십오 년이 되도록 전화 한 통 없디나. 또 집 나가 소식 없는 엄마 비난이다. 원인 제공한 아빠에 대한 비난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. 할매 아들한테선 맨날 전화 오제? 미나가 시큰둥한 소리를 냈다. 할매 아들이 뭐고? 아빠지. 내 사 전화번호도 모른다. 상습폭행으로 지 마누라 쫓아내고 지 새끼한테도 걸핏하면 주먹이나 빗자루로 폭행하고 지를 낳아서 키운 엄마도 내버리고 무엇보다 집 문서 훔쳐가서 딴 살림 차린 남자가 뭐 나빠야? 없었으면 우리 집도 남아있고 할매도 생보다라도 되어 살기 덜 힘들 텐데. 내 대학 가기도 훨씬 수월고. 정말 아빠도 뭣도 아니다. 할매 말 맞다나 철천지 왼수지. 생각하면 뭐하노? 할매 먼저 자라. 숙제 쬐끔 하고 바로 잘게. 가스나야, 할매한테 말 좀 이쁘게 해라. 글고 빨리 자라. 불 거야, 내도 자지. 내일은 아침부터 일 간다.
간이 침대 옆에는 좁은 요와 이불이 늘 깔려있다. 할매가 이불을 끌어올려 눈까지 덮었다. 할매가 다 큰 아가씨한테 맨날 가서 나가 먹고 할매부터 말 이쁘게 해라. 주인집 옷수선 일이가? 가서나 보고 가서나라 가지 뭐라 카고. 내사 그일 뿐이제. 누가 이 늙은이를 불러주기나 하나. 알았다. 불이 뭔 상관이고 눈만 감으면 곧바로 코 골면서. 책가방을 여는데 벌써 할매 대답이 없다. 숨소리가 달라졌다. 갸릉갸릉 고양이 소리를 냈다. 미나가 문학수행평가 과제를 꺼냈다. 책을 펴는데 걷잡을 수 없는 잠이 갑작스레 몰려왔다. 숙제고 뭐고 간이 침대로 간신히 기어들어갔다. 이불도 제대로 덮지 못했다. 갑작스레 침대가 빙글빙글 도는 것 같았다. 왜 이러지? 속이 메스껍다. 세상이 온통 벌겋게 물드는 것 같았다. 투명한 붉은 빛만 가득했다.